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입니다. <clears throat> 삼 년 만에 서울을 왔습니다. 그때는 문학상 받으러 왔었고 이번엔 헌법재판소에 왔습니다. 재판은 십일 일 오늘이지만 저는 어제 왔다가 오늘 일이 끝나면 내일 내려갈 예정입니다. 당일치기 여행은 제 몸이 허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사월 중순 이소아 변호사가 처음 공개 변론이 있다는 연락을 준 날부터 계속 컨디션 조절을 해왔습니다. 제 병은 추위보다 더위에 더욱 무력해집니다. 그래서 올라오는 것은 친구와 딸에게 부탁을 했습니다. 머릿속으로 매일 떠올리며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친구와 딸은 물먹은 소금푸대 같은 통나무 같은 제 몸뚱이와 전쟁을 해야 합니다. 이 재판이 끝나면 서울에 사는 그리운 친구를 만나보려고 합니다. 친구에게는 오늘 컨디션을 봐야 한다고 말해뒀습니다. 제 몸이 어떻게 될지 저도 알 수 없으니까요. 이렇듯 간절한 약속도 늘 제 몸 상태 다음으로 미룹니다. 하지만 이번에는 꼭 만나려고 합니다. 서울에 올 수 있는 것도 귀한 일이고 몸이 아무리 힘들다 해도 그리움을 이겨낼 수 없을 테니까요. 저는 이천오 년 희귀질환 다발성 경화증 확진을 받았습니다. 일곱 번의 재발과 진행으로 중증장애가 왔습니다. 한동안 어떻게 하면 죽을까만 생각하다가 이천십사 년부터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때는 모로 누워 책을 읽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모로 눕는 것도 안 되기에 책 읽기도 어려워졌습니다.
마지막 남은 왼손, 왼손가락들마저 힘들어져 스케치도 어렵게 됐습니다. 하루 네 시간 요양보호사가 오는 시간 말고는 거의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. 저는 작년에 시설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. 더 이상 집에서 견디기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. 가족이나 친구, 요양보호사 언니가 나로 인해 파스를 붙이거나 약을 먹는 것을 보면 제가 물귀신처럼 생각이 듭니다. 할 짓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 자신에게도 미안합니다. 활동 보조가 되면 제 주위 사람들에게 덜 미안할 것입니다. 짐을 덜어주고 싶습니다. 누워있을 때 갑자기 떠오른 생각도 메모할 수 있고 한글 문서도 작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광주에서 영광 해안도로까지 왕복 세 시간이면 충분한데 일 년에 한두 번이라도 석양을 보러 갈 것입니다. 저는 두 달 동안 매일 오늘을 생각했습니다. 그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. 저와 같은 사각지대에 있는 장애인들이 시정된 법으로 덜 힘들 것 같아서입니다. 저에게는 그것이 첫 번, 첫 번째로 기분이 좋은 일입니다. 오늘보다 다른 내일이 찾아온다면 우리는 그 내일과 함께 새로운 오늘을 살아갈 것입니다. 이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.
네. 다음으로 이해관계인 대리인께서 변론하시기 바랍니다.